제 이름은 로라 오르테가이고 올해 서른다섯 살입니다. 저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태어났지만 전 세계 여러 곳에서 살았습니다. 지금은 집에서 멀리 떨어진 대도시의 바쁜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역사학자로서 과거를 연구합니다. 하지만 이 일이 제 직업이 될 줄은 몰랐어요. 어렸을 때 저는 마드리드에서 어머니와 함께 살았어요. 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가 아프셨다고 생각했지만 아버지에 대해 잘 몰랐어요. 아버지가 대학에서 교사였다는 것만 알고 있었죠. 나이가 들면서 아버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졌어요. 엄마에게 질문하곤 했지만 엄마는 별로 말씀하시지 않으셨죠. 제가 십 대가 되어서야 엄마는 마침내 제게 진실을 말씀해 주셨어요. 아버지는 아파서 돌아가신 게 아니었어요. 아버지는 정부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다는 이유로 사라진 것이었죠. 이 소식은 제 인생을 바꿔놓았어요. 저는 아버지와 아버지에게 일어난 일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사라진 이유와 불공정한 정부에 맞섰던 다른 사람들에 대해 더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 진학할 때 역사를 공부하기로 결심했어요. 대학에서 저는 많은 국가와 자유를 위한 그들의 투쟁에 대해 배웠어요. 전 세계의 시위와 혁명에 대해 읽었어요. 그 중에서도 정말 흥미로웠던 나라는 한국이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사람들도 아버지가 스페인에서 그랬던 것처럼 민주주의를 위해 열심히 싸웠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대학을 졸업한 후 저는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그 나라들의 역사를 더 많이 배웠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저에게 특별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어요. 음식과 사람들, 그리고 도시의 구시가지와 신시가지가 어우러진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어느 날 서울에서 여러 나라에서 온 학생들을 만났어요. 우리는 각자의 고향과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중국에서 온 웨이라는 학생을 만났어요. 웨이 학생은 제게 아버지를 생각나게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웨이 학생은 중국에서는 정부가 역사의 일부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제가 태어난 해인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광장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정부는 제 아버지에 대한 진실을 숨겼던 것처럼 그곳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을 숨기려고 했어요. 웨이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단순히 역사를 공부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국의 과거사에 대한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돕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다른 나라의 역사에 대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정부가 자신을 좋게 보이려고 역사를 어떻게 바꾸려고 하는지 보여주고 싶었죠. 모두가 제가 하는 일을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화를 내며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저를 욕하고 조국에 불충실하다고 말했어요. 때때로 슬프고 두려웠지만 계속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아버지가 얼마나 용감했을지 생각하니 더 강해질 수 있었어요. 유럽과 아시아를 오가며 여행을 더 많이 다니기 시작했어요. 대규모 회의와 대학에서 연설도 했죠. 저는 항상 각 나라의 진정한 역사를 알고 그것에 대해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스페인, 한국, 중국 등 출신 국가에 상관없이 우리는 모두 같은 것을 원했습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우리의 생각을 말하고 우리 역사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었습니다. 이제 미래를 바라보면서 아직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와 숨겨진 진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속 진실을 찾고 찾은 것을 공유한다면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제가 그 과정에서 만났던 모든 용감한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요. 앞으로 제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는 진실을 찾는 일이 아버지나 조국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전 세계 어디에서나 모두가 자유롭게 말하고 자신의 진정한 역사를 알 수 있는 미래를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하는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 오랜만에 한국 여행을 계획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한국 여행에 대한 설렘을 느꼈습니다. 오늘 저는 다시 한국으로 떠나는 날이었죠. 지난번 방문 이후 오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했습니다. 오랜만에 방문이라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했습니다. 짐을 챙기면서 만나게 될 친구들과 새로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우고 싶고 하고 싶은 것들을 생각했습니다. 저는 다른 나라와 그 나라의 과거에 대해 배우는 것을 좋아하는 역사학자입니다. 여행 가방을 챙기면서 여행에서 만났던 모든 사람들을 떠올렸습니다. 저마다 독특한 사연을 가지고 있었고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행운이라고 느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노트북을 가방에 넣었습니다. 노트북에는 제가 수년 동안 수집한 모든 연구 자료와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죠. 이번 여행에서 저는 제 컬렉션에 더 많은 것을 추가하고 싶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가는 길은 순식간이었습니다. 창밖으로 익숙한 마드리드의 거리 풍경이 지나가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여행을 좋아하긴 했지만 집을 떠나는 것이 항상 슬프게 느껴지곤 했어요. 하지만 이번 여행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공항에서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고 게이트를 찾았습니다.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는 동안 저는 수첩을 꺼냈습니다. 다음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몇 가지 아이디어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에서 우리 역사를 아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강연할 예정이었어요. 한국으로 가는 비행시간이 길었지만 상관없었습니다. 한국 역사에 관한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자유와 권리를 위해 어떻게 싸웠는지 배웠어요.
그 시간을 활용해 메모한 내용을 복습하고 연설에서 하고 싶은 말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역사에 관한 영화도 봤어요. 한국에 대해 이미 많이 알고 있었지만 항상 더 많은 것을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항상 슬프면서도 자랑스러웠던 아버지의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아버지가 제가 하는 일에 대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실지 생각하며 시간을 보냈거든요. 아버지는 자신의 딸이 자신과 같은 신념을 위해 싸우며 세계를 여행할 거라고 상상해 보셨을까 궁금했습니다. 드디어 비행기가 서울에 착륙했을 때 저는 가슴이 벅차오르는 설렘을 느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익숙하면서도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공기는 상쾌했고 거리는 하루를 보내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며 제가 태어난 곳과는 거리가 멀지만 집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드디어 서울에 도착했을 때 저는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도시는 너무 크고 바빴어요. 사방에 높은 건물들이 즐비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마드리드에 있는 제 집과는 정말 달랐어요. 서울은 항상 제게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도시로 느껴졌어요. 공항 창문 너머로 높은 빌딩들이 보이고 저녁 하늘에 반짝이는 불빛이 보였습니다. 세관을 통과한 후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했습니다. 택시기사는 친절하게도 한국에 온 이유를 물었습니다. 저는 제 일과 곧 있을 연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관심을 보이며 한국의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며 살아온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제 컬렉션에 추가하기 위해 메모를 하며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호텔에서 짐을 빨리 풀고 창가에 앉아 서울 시내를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은 밤에도 항상 활기가 넘쳤습니다. 아래 거리를 걷는 사람들의 모습과 희미하게 들리는 자동차 소리도 보였습니다. 지금 이 도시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이야기들, 어쩌면 영원히 알려지지 않을지도 모르는 이야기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호텔이었어요. 작지만 아늑한 호텔이었어요. 짐을 풀고 나서 저는 도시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거리를 걸으며 한국어로 된 모든 표지판을 살펴봤어요. 읽을 수는 없었지만 그 모양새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걷다가 맛있는 냄새가 났어요. 냄새를 따라가니 작은 식당이 하나 있었어요. 메뉴판은 한글로만 되어 있어서 맛있어 보이는 음식 사진을 가리켰어요. 음식이 나오자 비빔밥이라는 음식이었습니다. 밥, 채소, 고기가 모두 섞여 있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그 이후에는 한국 역사에 관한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오래된 물건과 사진들이 많았어요. 한국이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던 시절의 물건들을 볼 수 있었어요. 스페인에서도 비슷한 일을 위해 싸웠던 아버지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날 저녁에는 공원에 갔는데 날씨가 좋아서 가족들이 많이 나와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아이들은 놀고 있었고 노인들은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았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대학에서 연설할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 정장을 입고 마지막으로 노트를 확인했습니다.
호텔을 나서면서 긴장하면서도 설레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큰 연설 전에는 항상 이런 기분이 들었거든요. 제가 도착했을 때 대학은 활기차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수업에 서두르고 있었고 강당으로 걸어가면서 한국어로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문 앞에서 저를 반갑게 맞이하며 무대로 안내했습니다. 연단에 서서 수많은 사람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와 아버지의 이야기가 어떻게 저를 이 일로 이끌었는지 이야기하면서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몇몇 학생들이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어렵고 고통스러울 수 있는 부분이라도 우리의 역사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 나라의 이야기를 나누며 세계 곳곳의 사람들이 자신의 권리와 자유를 위해 어떻게 싸워왔는지를 보여줬어요. 저는 학생들이 자국의 역사가 더 큰 글로벌 스토리의 일부라는 것을 이해하길 바랐습니다. 연설이 끝난 후 많은 학생들이 저에게 다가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몇몇은 자신의 가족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역사의 숨겨진 부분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민준이라는 이름의 한 학생은 제 연설이 자신의 가족 역사를 조사하는 데 영감을 줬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대학을 나오면서 저는 목적의식을 느꼈습니다. 비록 한 번에 몇몇 학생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일지라도 제가 하는 일이 변화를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지금 저를 보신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실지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호텔 방에 앉아 일기에 그날의 일을 적었습니다. 민준이의 이야기와 택시 기사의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수집할 때마다 망각에 대한 작은 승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면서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다시 한번 바라보았습니다. 이 도시가 품고 있는 모든 이야기와 전 세계 도시가 품고 있는 모든 이야기를 생각했습니다. 제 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직 밝혀내야 할 진실이 너무 많고 들어야 할 목소리도 너무 많았습니다. 내일은 정치범들의 이야기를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는 활동가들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지역 뉴스 방송국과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일정이 꽉 찼지만 저는 일의 활력을 느꼈습니다. 잠이 들면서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사실밖에 몰랐던 마드리드의 어린 소녀로부터 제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생각했습니다. 이제 저는 전 세계를 여행하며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항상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중요한 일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직 전하지 못한 이야기와 아직 만나야 할 사람들을 꿈꾸며 잠들었습니다. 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저는 다음에 다가올 모든 일에 대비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에는 한국 학생들과 미팅을 가졌어요. 그들도 저처럼 역사를 공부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양국의 공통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저는 스페인에 대해, 그리고 스페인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변해왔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들은 한국에 대해, 그리고 한국이 어떻게 민주주의 국가가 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민준이라는 학생은 왜 한국에 관심이 있는지 물어봤어요. 저는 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와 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다른 나라에 대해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민준이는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스페인의 역사에 대해 잘 모른다고 했거든요. 우리는 다음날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 민준이는 서울을 구경시켜주겠다고 했습니다. 서울에 사는 사람과 함께 서울을 더 많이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렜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제가 이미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지 생각했습니다. 한국에 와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번 여행이 세상과 제 자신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광화문 광장에서 민준이를 만났습니다. 광화문 광장은 한국의 중요한 지도자들의 동상이 있는 넓은 광장이었습니다. 민준이는 각 인물에 대해 그리고 그들이 한국을 위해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기억하려고 열심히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경복궁이라는 궁궐에 갔어요. 경복궁은 화려한 건물과 예쁜 정원이 있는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민준이가 아주 오래전에 한국 왕들이 살았던 곳이라고 설명해 줬어요. 돌아다니면서 그 당시의 생활이 어땠을지 상상해 보았습니다. 점심을 먹기 위해 민준은 저를 전통 한식당으로 데려갔습니다. 우리는 바닥에 앉아 반찬이라고 불리는 작은 요리를 많이 먹었습니다. 스페인에서 먹는 방식과는 달랐지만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북촌이라는 동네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의 집들은 매우 오래되었고 한국 전통 양식으로 지어졌습니다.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것 같았어요. 그 모든 것을 기억하기 위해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하루가 끝나고 저는 민준이에게 구경시켜준 것에 대해 감사했습니다. 혼자서 배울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서로의 나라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가 보고 배운 모든 것을 일기에 적었습니다. 다른 장소와 사람들에 대해 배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했습니다. 서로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아직 한국에서의 날이 많이 남아 있었고 앞으로의 일들이 기대되었습니다. 매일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역사학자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았어요. 잠이 들면서 이 놀라운 경험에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 날의 목적지는 지난 여행에서 만났던 중국인 학생 웨이를 만나기로 한 작은 카페였습니다.
카페에 들어서자 구석진 테이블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 웨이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저번에 만났을 때와는 다르게 자신감이 넘쳤고 전에는 없던 반짝임이 눈에 띄었습니다. 로라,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제가 자리에 앉아 웨이가 말했습니다. 저는 친구를 다시 만나서 반가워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도 만나서 반가워요, 웨이. 어떻게 지냈어요? 우리는 몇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누며 지난 만남 이후 있었던 일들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웨이는 저에게 자신의 삶의 변화와 대화 이후 사물에 대해 더 많은 의문을 갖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대학에서 학생들이 역사와 정치에 대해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소규모 그룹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웨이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제가 이 일을 하는 이유입니다. 웨이와 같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찾고 자신의 역사에 대해 배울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힘든 상황에서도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지역 고등학교를 방문하여 학생들에게 연설해 달라는 초대를 받았습니다. 학생들 앞에 섰을 때 호기심과 배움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 찬 얼굴들을 보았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제 아버지에 대해 역사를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자신들과 같은 젊은이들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 소녀가 손을 들며 하지만 우리가 말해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그 소녀의 두려움을 이해했습니다. 저도 여러 번 겪었던 두려움이었으니까요. 두려워해도 괜찮아요. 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목소리는 강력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작은 행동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저는 한국을 돌아다니며 변화를 만들고자 하는 활동가, 학생, 일반인들을 만났습니다. 제가 만난 사람들은 저마다 독특한 사연을 가지고 있었지만 진실과 자유에 대한 열망은 모두 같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한강변을 걷고 있을 때 어머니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실종에 대한 정보가 담긴 오래된 문서가 발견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저는 다시 어린 소녀가 되어 아버지에게 일어난 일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다는 절박한 심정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강을 바라보며 도시의 불빛이 물에 반사되는 모습을 보면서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제 여정은 더 이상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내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 큰 무언가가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진실을 찾도록 돕고 침묵했던 사람들에게 목소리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문서들을 조사하기 위해 스페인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제 일을 중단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제 여정의 일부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제 자신의 과거를 이해해야 다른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고 도울 수 있을 테니까요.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설렘과 긴장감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날이었거든요. 여러 나라에서 자유를 위해 싸운 사람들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 예정이었죠. 옷을 입으면서 그동안 여행에서 만났던 모든 사람들을 생각했습니다. 중국에서 온 웨이 씨는 자국이 어떻게 역사의 일부를 숨겼는지에 대해 이야기해줬어요. 그리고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던 부모님과 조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준 한국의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들으며 제 아버지와 스페인에서 아버지가 겪은 일이 떠올랐어요. 저는 토스트와 커피로 간단한 아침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전 세계 친구들이 제게 행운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보냈어요. 제가 맡은 이 큰 임무에서 외로움을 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저는 카메라, 노트북, 노트북을 가방에 챙겼습니다. 불공정한 정부에 맞선 용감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할 때 사용할 도구들이었습니다. 저는 아파트를 나와 지하철역으로 걸어갔습니다. 도시는 이미 출근길이나 등교길로 서두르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전철을 타면서 저는 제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곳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행운인지 생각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런 기회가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첫 번째 목적지는 조국의 독재 정권을 겪으며 살아온 할머니 마리아를 만나기로 한 작은 카페였습니다. 제가 도착했을 때 창가 테이블에 앉아있는 마리아를 보았습니다. 그녀는 친절한 눈빛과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안녕하세요, 마리아. 제가 자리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만나줘서 고마워요. 마리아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군인들이 마을에 와서 정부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을 찾던 시절에 대해 부드럽게 이야기했습니다. 마리아는 이웃들이 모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서로를 숨겼는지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메모하면서 저는 슬픔과 감탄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마리아와 그녀의 친구들은 정말 용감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서로를 보호하고 옳은 일을 위해 싸웠습니다. 마리아와 이야기를 나눈 후 저는 남은 하루를 시내를 돌아다니며 보냈습니다. 몇 년 전에 시위가 일어났던 곳을 방문했습니다. 지금은 평범한 거리나 공원처럼 보였지만 한때는 자유를 요구하는 사람들로 가득 찼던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자 저는 공원의 한적한 곳을 찾아 앉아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저는 제 노트를 열어 그동안 메모해둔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전하고 싶은 이야기와 기억해야 할 용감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 모든 것을 다큐멘터리에 어떻게 담을 수 있을지 생각했습니다. 저는 다른 나라, 다른 시대의 사람들이 모두 같은 것, 즉 자유롭게 살고 자신의 생각을 말할 권리를 위해 어떻게 싸웠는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었죠. 어떤 사람들은 제가 하는 일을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문제를 일으킨다거나 비밀로 해야 할 비밀을 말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저는 이 일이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곳에 앉아있을 때 어머니가 제게 아버지에 대해 하신 말씀이 떠올랐어요. 어머니는 내 아버지는 진실은 씨앗과 같다고 믿었어. 그 씨앗을 심고 잘 가꾸면 무시할 수 없는 크고 강한 무언가로 자랄 수 있다고 믿으셨죠. 저는 제 다큐멘터리가 진실의 씨앗이 되어 사람들이 자유의 소중함을 깨닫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하늘은 어두워졌고 가로등이 켜졌습니다. 저는 짐을 싸서 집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피곤했지만 행복했습니다. 긴 여정의 시작일 뿐이었지만 저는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걸으면서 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눈 모든 사람들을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지금 저를 보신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실지 생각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를 밝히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중요한 이야기들을 전달함으로써 미래를 만드는 데 일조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어떤 날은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죠. 하지만 그때마다 마리아의 친절한 눈빛과 웨이의 용감한 말, 그리고 저를 믿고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준 다른 모든 사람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들의 용기가 저에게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호텔에 돌아와서 저는 책상에 앉아 컴퓨터를 켰습니다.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많았지만 시작하게 되어 기뻤습니다. 메모를 정리하고 다큐멘터리를 기획하기 시작하면서 희망이 느껴졌습니다. 어쩌면 어쩌면 제 작업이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조금 더 자유롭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해야 할 일의 중요성에 이끌려 밤늦게까지 작업했습니다. 마침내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면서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밖 어딘가에는 더 많은 이야기가, 더 많은 진실이 밝혀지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들을 찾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오래 머물렀던 한국을 떠나 중국 베이징으로 이동해 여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한국을 떠나기 위해 짐을 싸면서 저는 슬픔과 설렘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제게 제이의 고향과도 같았던 이곳을 떠난다는 것이 슬펐지만 앞으로 펼쳐질 일들에 대한 설렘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만났던 사람들, 들었던 이야기들, 그리고 아직 해야 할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제 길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원하지 않고 저를 막으려는 사람들이 항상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혼자가 아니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웨이와 제가 만난 학생들처럼 전 세계 곳곳에서 저와 같은 신념을 위해 싸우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요. 설레는 마음으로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서울을 떠나 베이징으로 비행기를 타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한국에 살았기 때문에 집처럼 편안했지만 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날이었죠. 침대에서 일어나 제 호텔방을 둘러보았습니다. 벽에는 여행지에서 찍은 지도와 사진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하나가 제가 방문했던 여러 장소와 만났던 사람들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이 아늑한 공간이 그리울 것 같았지만 저는 다음 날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간단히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책상에 앉았습니다. 노트북을 열어 메시지를 확인했습니다. 중국에 있는 제 친구 웨이에게 이메일이 왔습니다. 그는 제 방문을 반기며 역사에 대해 배우고 싶어 하는 학생 그룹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저는 웨이를 처음 만난 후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 생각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저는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옷을 조심스럽게 개어서 여행 가방에 넣었습니다. 베이징이 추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따뜻한 스웨터도 챙겼습니다. 짐을 싸면서 한국에서 배웠던 모든 것들을 떠올렸습니다. 역사를 공부하기 위해 한국에 왔지만 저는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침대 옆 탁자에서 아버지 사진을 꺼내 들었습니다. 사진 속 아버지는 마드리드의 한 대학 건물 앞에 서서 웃고 계셨어요. 아버지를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아버지의 이야기가 저를 이곳으로 이끌었습니다. 저는 사진을 부드러운 천으로 조심스럽게 싸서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 사진은 항상 저와 함께 여행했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노트북을 챙겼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에게서 수집한 이야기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삶, 그들의 국가, 자유를 위한 투쟁에 관한 이야기. 이 이야기들은 저에게 중요했습니다. 제 일이 왜 중요한지 이해하도록 도와주었으니까요. 짐을 싸고 있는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스페인에서 전화하신 어머니의 전화였습니다. 어머니는 제 여행에 행운이 있기를 바란다고 하셨죠. 우리는 중국에서의 계획에 대해 잠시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머니는 걱정하시는 것 같았지만 저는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조심하고 자주 전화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통화가 끝나고 저는 다시 짐을 쌌습니다. 웨이와 그의 친구들을 위한 작은 선물도 챙겼습니다. 한국 전통 과자 몇 개와 중국어로 번역된 한국 역사 관련 책 몇 권을 샀습니다. 이 책들이 토론에 도움이 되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짐을 거의 다 쌌습니다. 저는 잠시 휴식을 취하며 동네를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정이 들었던 장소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자주 책을 읽던 작은 공원, 블로그 포스팅을 많이 썼던 카페, 몇 시간 동안 자료를 찾던 도서관. 각 장소마다 특별한 추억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걸으면서 제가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들을 떠올렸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한 한국의 투쟁을 연구하기 위해 한국에 왔지만 저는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통해 진실과 자유를 위한 투쟁이 모든 사람들을 하나로 연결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짐을 다 싸고 자리에 앉아 휴식을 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을 한 번 더 둘러보며 모든 디테일을 살폈습니다.
내일이면 저는 새로운 도시에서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지금까지 제 여정에 도움을 준 모든 사람들을 생각했습니다. 제가 역사를 공부하도록 영감을 주신 아버지, 항상 저를 지지해 주셨던 어머니, 이 일이 왜 중요한지 일깨워준 웨이와 제가 만났던 다른 학생들, 그리고 제 블로그를 읽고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해주신 모든 분들. 저는 이 모든 인연에 감사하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설렘을 느끼며 잠들었습니다. 아침이 되면 저는 베이징행 비행기에 타고 있겠죠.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몰랐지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저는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침을 간단히 먹고 가방을 챙겨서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동안 저는 서울이 점점 작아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한국이 그리웠지만 새로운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비행하는 동안 저는 중국에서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생각했습니다. 웨이와 그의 친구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제가 배운 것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숨겨진 진실을 계속 밝혀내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역사와 다른 사람들의 역사를 이해하도록 돕고 싶었습니다. 비행기가 베이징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면서 저는 창밖으로 아래 도시를 바라보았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저는 창밖으로 아래 도시를 바라보았습니다. 서울보다 훨씬 큰 거대한 도시였습니다. 조금 압도적이면서도 설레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거대한 도시 어딘가에서 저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계속 싸우고 계속 진실을 찾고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요. 결국에는 그게 정말 중요한 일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과 아버지에게 약속을 했습니다.